여기는 오늘 제가 묵을 모텔인데, 이야, 이건 뭐 <laughs> 혼자 자기에는 너무 넓습니다, 이거. 응? 혼자 자기에는 너무 넓어요, 여기는. 보자. 화장실 보자. 화장실도, 음, 화장실도 꽤 넓네요. 음. 근데 욕조가 없다. 그리고 저쪽에, 아니 희한하게 이쪽에 <laughs> 엄청나게 자연 친화적인, 뭐야 이거. 음, 자연 친화적인 엄청, 모텔 자체가 엄청 자연 친화적인 곳에 있습니다. 엄청. 이야. 아무튼 자, 아무튼 여기는 조치원에 있는 한 모텔입니다. 오늘은 며칠 시월 육일 정도 됐을 거고요. 오늘 저는 이제 사업 일 때문에 세종시에 출장을 왔는데, 토요일에 또 촬영 일이 또 저기 수원에서 있어가지고 그 일산에서 세종 갔다가 일산 갔다가 또 수원 갔다가 일산 갔다가 이러면 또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냥 세종에 왔다가 세종 근처에서 하루 자고 그리고 수원에 가는 걸로 해가지고 일정을 잡아봤습니다. 와이프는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해가지고 저 혼자 왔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도 있네 여기. 오, 좋다. 아무튼 오늘 일이 그렇게 힘들지 않았는데 운전을 많이 해가지고 좀 피곤하네요 오늘. 내일 촬영하고 집에 가면은 아마 한 오후 네 시, 세 시쯤 될 것 같습니다. 저녁을 뭘 먹을지가 고민이네. 저녁을. 여기가 지금 제가 조치원인데 세종시 조치원? 조치원도 세종 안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조치원이라는 곳이거든요. 제가 모텔 싼 데를 잡다 보니까 싼 데를 찾아보니까 이게 일 박에 사만 오천 원짜리 모텔인데, 근데 이제 그래서 그런지 진짜 완전 시골, 시골길로 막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땅값이 싼 건, 싼 곳인가 본데 아무튼 여기에 딱 들어와서 보니까 야, 새 소리가 막 들리고 <laughs> 논밭이 막 펼쳐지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좋네요. 분위기 좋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리뷰는 좋더라고요. 여기가 싸고. 문제는 이제 저녁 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 주변에. 그래서 주변에 저녁 먹을 데가 있는지 좀 찾아보고 저녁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먹을 안주 세팅을 좀 해보실까. 일단 요것은 미니 족발, 새우 양념밥을 믹스. 우와. 그리고 이 양념밥 믹스를 여기다가 넣어라, 이런 의도겠지? 오. 자, 이 친구들은 좋았어. 간짜장. 얘는 왜 같이 온 거야? 이거 잡고 먹으라는 건가? 간짜장. 오, 뜨거워, 씨. 이걸 너무 꼼꼼하게 놔도, 이거 너무 꼼꼼하게 포장해놔도 이거 쉽지 않단 말이야, 이거. 어우, 뜨거워.
진짜 갓 만든 음식이라서 어, 김이 아주 모락모락 납니다. 음. 이 친구들은 여기 놔두자. 뜯다가 튀면은 사망인데. 으, 자, 오늘의 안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간짜장, 그리고 매운 짬뽕, 불짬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편의점 족발, 그리고 라면도 하나 끓일 겁니다. 이따가. 오늘은 조금 특별한 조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암바사 만드는 법이라고 하는데 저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 저는 일단 좀 비벼야 되겠다. 이야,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때깔부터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거. 이야, 대박. 이 센스 있는 분들 또 육개장을 또 준비를 해 놓으셨네. 자, 음, 간짜장만 나쁘지 않고 이 족발 이거는 다 붙어있네 이거. 어, 이거 아무리 편의점 음식이라도 그렇지. 어후, 젓가락 부서지겠다. 이래가지고 이걸, 이걸 줬나? 일단 제가 소개를 하자면 오늘 먹으려는 거는 암바사인데, 암바사라고도 부르고 밀키스라고도 부르거든요. 이거를 소주랑 맥주랑 소주랑 맥주랑 사이다를 일 대일로 섞으면은 밀키스, 암바사 뭐 아무튼 뭐 그거랑 비슷한 맛이 난대요. 그래가지고 진짜 그런가 한번 오늘 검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그 말이 진짜인지. 야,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이거 뭐 좀 떨어뜨려 놔야겠다. 이걸 족발 안 되겠다. 이거를, 이거는 나무젓갈이 무조건 부서진다. 이거 뼈도 같이 있나? 아, 뼈 같이 있으면 이것도 먹기 곤란한데 이거. 아씨, 뼈 있는 부위도 같이 있네요 이게. 여러분 뼈네 뼈 이거. 뼈를 어디다 버릴까? 뼈를 여기 하나 모아야 되겠다 여기다가. 어우, 세다가 없으니까 너무 좋네. 와, 근데 먹을만 하겠다. 됐다. 일단 짜면 맛을 먼저 한번 보고. 아, 맛이 어떨까? 음, 짜면에 불맛이 제대로 들어갔네요. 어, 짬뽕 맵다. 어. <clears throat> 음, 족발은 그렇네요. 아무튼 제 인생 최초의 암바사.
어, 진짜네? 진짜 약간 알코올 있는 암바사네? 신기하다. 근데 아무튼 술이니까 술 맛은 나는데 와이프는 못 먹겠네. 진짜 암바사랑 비슷하긴 하네요. 어, 이거 누가 찾았어 이거? 대박이네. 음.
가는 것 같아. 둘 중 한 명이 잡히더라도 단독범이라고 진술하는 거야. 알았어. 그런 걱정하지 마. 물건은 가짜 그만. 역시 김 회장 대단한 사람이야. 아, 우리가 너무 쉽게 봤어. 미래가 기대되는구만. 돈을 챙겼어. 보안이 너무 철저해서 돈을 못 들고 나왔어. 축의금 미리 뽑아둘 거야. 축의금을 이렇게 많이 한다고? 친한 친구니까 많이 친한가 보네. 뱀을 이용해서 브로커가 있는 목적지까지 삼십 분이면 갈 수 있는 루트를 확보해놨지. 좋아. 내 경로는 현위치에서 삼십 킬로미터 뛰어가면 브로커가 있을 거야. 난 얼마 없어. 빨리 출발하자. 나는 오른쪽으로 더 주행이지. 오른쪽으로 나가면 한번 해볼게. 그렇게 오 킬로미터를 너무 높은 확률로 잡히더라도 높은 확률. 초딩처럼 엉엉 울면서 엄마를 찾으면 경찰도 널 보호해줘서 그 이후에 경찰서 옆에 있는 멘타 빌딩 옥상으로 매. 잠깐만. 왜 그래? 뒤에 경찰 떴어. 쇼전에 반. 조금만 살살 해주세요. 꽉 채워.